근데 줌맹이 노잼인데?
치고 있어? 안녕하세요. 지금 미술실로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요, 전.
전 아이버슨 때문에 그런가요?
<laughs>
야, 나 근데 너무 춥다.
인사해 빨리. 첫 영상이야, 첫 영상. 안녕하신규. 안녕하신규 해 빨리.
편집 누가 해?
안녕하신교.
편집 너가 해?
아니, 민석구가. 인사해 190.
180이야.
인사해주세요. 자기소개해주세요. 자기소개. 자기소개해주세요.
그런 거 안 해요. 아, 찍지 마세요.
자기소개해주세요.
찍지 마세요.
방금 최영수 군과 임준영 군이 사랑을 나누는 장면을 목격했는데 해명 좀 해주세요.
아, 저희는 그런 거 아닙니다.
그렇고 그런 사이인가요?
제 애완견입니다. 그냥.
너 나올래? 너 나올래? 출연할래? 인사해, 인사. 자기소개해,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역광인데 잠깐만. 일로와, 일로. 오케이, let's get it. 이름 얘기해주세요.
이도진이에요.
이서진이요? 이도진이요? 오케이, 오케이. 도진 친구 오케이 확인. 야, 우리 애완 애벌레도 있어. 우리 애완 애벌레. 잘 크고 있냐?
숨었어.
제일 큰 놈 있지? 걔는 좀 있으면 저거임.
번데기?
번데기 돼.
그거 얘 크면 가져올 거야 또?
뭐? 어, 내가 젤리도 사올게.
주인 닮아서 내성이 많네.
개소리야. 난 외형적이라고. 난 외형적이야. <laughs> 까리. 안 보이누. 보통 여고생들이 많이 하죠, VLOG.
조회수가 꽤 나와.
그러니까 나쁘지 않다니까 진짜로. 니라고.
우린 재영고.
우린 재현고. 바로 재현. 진짜로.
킹재현.
킹재현. 근본 아니겠냐?
근데 이런 얼굴들이 하는데?
아니 그렇잖아. 아니 그렇잖아.
우린 이 정도 색다른 버전.
편견, 고정관념.
어, 맞지. 고정관념이야 그거.
재밌는 그런 걸 추구합니다.
그럼 맞지. 인정. 맞지 맞지.
근데 줌맹이 노잼인데? 라고 할 뻔.
라고 할 뻔. 오늘 어묵국, 짜장, 도리국, 콘치즈 나있다. 돈가스? 근데 왜 이렇게 도수가 높냐?
이거? 이거 도수 없어. 내 거 아니야.
그래, 도수. 그러니까 어쩐지 이상하네. 눈이 안 작아져.
그러니까.
누구 거야?
이 안경이야?
진성이 근데 왜 끼고 다니는 거야? 눈깔이 안 좋아? 멋이야?
도수 없어?
진짜로? 야이 씨발 뭐야?
멋으로 끼는 거는 빼는 게 좋을 것 같아.
진짜네?
이게 전대용. 이게 전대용. 야, 나도 안 낀 게 하지 않냐? 준영아, 너만 인사 안 했어. 빨리 해줘. 아, 또 지랄하네. 또 지랄하네. 너 출병이네.
쇄골?
<laughs> 야골 뭐야, 야골.
남캠 준비. 폴로 어그로 끌어 일단.
쇄골.
어머, 벗기시면 안 돼요.
아니야 씨발, 아니야 씨발 쇄골이 없는데?
목젖은 있냐?
없어.
아우 안 나와. 너 있냐?
습관적 습관적 가슴 만지기 그냥.
니도 뭐야 이 새끼 있네?
없네요. 예.
아니 내가 저번에 그 뭐야 준영아 저번에 영상 하나 찍었거든? 이 씨발 세로로 찍어갖고 민석이가 편집 못한대. 민석이가 편집 못한대 세로로 찍어서. 그러니까 <laughs> 방 도리가 없다 그래갖고 아씨 다 날렸네 그거. 너도 시작해. 출연해, 출연해. 출연비 줄게. 수익 창출되면 몇 천씩이라도 챙겨줄게.
준명아, 너가 옷을 사줘. 내가 룩북 할게.
룩북 한다고? 이준명의 룩북 해야겠다. 이준명의 룩북.
룩북?
야,
어우.
아니 코인 방송이 하나니까.
안녕하세요. 예? 예, 뭐라고요? 알겠습니다. 네, 남행열차로 할게요. 랩하라고요? 저 랩 호흡 딸려서 못합니다. <laughs> 아니 노래할게요.
그냥 재롱잔치 아니야 이 정도면?
형주야, 저 남행열차 틀어줘. 한곡 부르라니까.
노래뿐만 아니라 공연도 있었어?
감사합니다.
황야를 죽이고 올 때 대처법 1번. 줌맹이 무엇이냐? 한 명 데리고 같이 간다? 뭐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해. 그거 절개.
병일인가?
맞아. 아가 아니야.
1학년에서.
가자. 밥 먹는 것도 찍어줘야지.
오케이, 밥 먹으러 바로 가자 진짜로. 하이민서 출연해. 인사해줘. 유튜브 시작하게. Oh, he is long. This is fucking good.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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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치와와.